반갑습니다. 좀 있으면 종교개혁 기념주간 말씀과 삶 사경회가 시작됩니다. 우리 선배들이 참 좋은 유산들을 많이 남겨주셨는데 그 중에 하나가 사경회 같습니다. 이번 사경회에 우리 김수봉 목사님 모시고 아모스 말씀 보고 있는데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IVF 가족들이 한자리에 다 모여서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무엇을 기대하시는지 함께 살피고 생각하고 서로 격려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9일부터 시작되는 사경회에 모두 참여해 주시고 또 같이 반가운 얼굴들 함께 보고 서로 좋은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다들 많이 참여해 주십시오. 기다리겠습니다.